따봉부산 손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의령군 지정면에 있는 슬라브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대지 플러스 전입니다. 면적은 이백이십육 평입니다. 지금부터 물건 상태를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도로를 잘 물고 있습니다. 도로를 잘 물고 있고 집안에 이렇게 잔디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잔디가 이래 있고 이렇게 집 앞에 연못이 있습니다. 연못에서 각종 감나무, 소나무 정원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오셔가지고 군불 아궁이에 황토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황토방에 오셔가지고 몸을 녹이고 이거 사용하는 지가 좀 돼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말에 오셔가지고 여기서 몸을 갖다가 찜질을 해가지고 몸을 갖다가 찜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집 옆에는 이렇게 골프, 골프 연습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연습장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닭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관리 안 한 지가 꽤 되어 가지고 이렇게 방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창고입니다. 창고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말에 오셔가지고 황토방에서 찜질 하시고 저 뒤에 가면 텃밭이 있고 여기서 지인들하고 앉아가지고 백숙이나 삼겹살을 구워 먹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자, 지금 자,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신발장입니다. 집 안에 들어오면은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방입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수리는 요하지만은 이렇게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화장실 공간도 있고 이건 방입니다. 이렇게 작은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큰 방 하나에 작은 방 두 개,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거실에서 본 밖의 풍경입니다. 풍경이 마을 전경에 보이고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텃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텃밭은 집 뒤에 있습니다.
집 뒤에 이렇게 매실나무하고 유실수가 있고, 여기서 텃밭을 갖다가 마음껏 할 수가 있는데 이분이 관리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이렇게 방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우스가 있는데 하우스 이거는 뼈대가 튼튼하고 비닐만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고추나 작물을 재배하고 건조하시면은 태양광 건조하시면은 건조가 잘 될 겁니다. 저기는 또 버섯을 갖다가 재배하려고 저를 해놨습니다. 땅이 넓어서 얼마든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텃밭을 갖다가 최대로 활용해 가지고 뭐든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실나무, 이렇게 유실수도 있고 적당한 시점에 매실도 따고 대추도 따고 마음껏 여가 활동하기에 최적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집 위에 옥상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에 올라가면은 가슴이 탁 트입니다. 여기서 옥상에서 보면은 여기서 테이블, 커피 테이블 하나 놔두고 여기서 삼겹살 구워 먹고 주변 경치가 너무나 좋습니다. 빙 둘러 가지고 마을이 한눈에 다 보이고 이렇게 전망이 좋습니다. 주말에 오셔가지고 슬라브지 위에 방수 코팅만 좀 하면은 여기서 테이블 하나 놓고 삼겹살 구워 먹고 지인들하고 여가 활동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피곤하다 싶으면은, 농사 짓고 피곤하다 싶으면은 요 밑에 찜질방에 와서 몸을 갖다가 녹이고 피로를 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평수에 가격이 인하가 됐습니다.
이상 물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